안녕하세요. 저는 돌쟁이 쌍둥이 아이를 돌보고 있는 사십 대입니다. 얼마 전 엄마랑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는데 가까이서 엄마를 보게 되니 그동안 저를 키워줘서 고맙고 감사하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요즘 들어 엄마의 건강이 많이 약해지신 것 같은데 다 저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사연을 들으면서 제 삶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해봤는데 많은 분들에게 공감을 얻고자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았습니다. 사실 전 결혼은 삼십 대에 했지만 아이가 몇 년 동안 생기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젊었기 때문에 금방 아이가 생기겠지 했는데 임신은 정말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잘 되지 않아서 병원에서는 난임 검사를 추천했는데 남편은 원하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은 꾸준히 운동을 하는 사람이었고 저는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남편은 저에게 문제가 있을 거라고 단정하는 듯 했어요. 거기다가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에서도 저에게 문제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듯 했죠. 아니, 벌써 결혼한 지 몇 년이나 지났는데 아이 하나 생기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니? 병원은 계속 다니고 있지? 뭐래? 검사는 해봤니? 아유, 내 주변 친구들은 다 손주 보느라고 정신없는데 나 혼자 이게 뭐니? 그러게 애초에 건강관리 잘하라고 했잖아. 그네 너희가 꾸준히 운동하면서 몸을 만들어야지. 아무리 우리 아들이 운동하면 뭐하니? 씨를 받아줄 땅이 좋지 않은데. 내가 우리 집 대 끊길까 걱정이다 걱정. 어머님, 아직 검사는 안 해봤어요. 저한테 이상이 있는지 상철 씨한테 이상이 있는지 그건 알 수 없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너무 속상하죠. 상철 씨가 꾸준히 운동하긴 하지만 매일 술을 입에 달고 살고 몸에 좋지 않은 건 꾸준히 했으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아무튼 다음에 갈 때 같이 가서 검사해 볼 거니까 그때 되면 뭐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 나오겠죠. 예, 너 말 참 이상하게 한다. 그럼 상철이한테 문제라도 있다는 말이니? 야야, 다른 사람들이 봐도 상철이한테는 문제가 없다고 말해. 봐라, 얘는 몸도 좋고 건강하지, 운동도 꾸준히 하지. 겉으로만 봐도 건강해 보이는데 속은 안 봐도 뻔하지.
얼른 병원 예약해서 너 검사 받아. 여자들은 바로 보이지 않아서 이상이 있어도 모른다고 하더라. 너 생리통도 심하고 그러다고 하지 않았니? 그런 게 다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그래, 넌 왜 자꾸 그런 말을 꺼내냐? 내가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자꾸 그런 말을 꺼내는 거야? 참나. 검사해봤자야. 나는 건강하고 문제는 내가 아니라 너한테 있을 거라니까. 자꾸 왜 그러는 거야? 나까지 시간 내서 굳이 검사를 받아야 해? 검사 받고 나서 너한테 문제 있으면 어쩌려고? 아이, 됐고. 그냥 너만 받아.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자꾸 고집부리네 정말. 아니, 나한테 문제가 있다고 왜 다들 확신해? 나도 건강하게 지금까지 이상 없이 지냈는데 왜 나한테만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고. 난 그게 기분이 나쁘다는 거야. 나야말로 술도 안 해, 커피도 잘 안 마셔. 몸에 나쁘다는 건 안 하니 내가 더 건강해야 맞는 거 아니야? 자꾸 왜 나한테만 그렇게 말하냐고. 아유, 알았다, 알았어. 얘가 임신 준비한다고 예민하네 참. 우리가 언제 너한테 문제가 있을 거라고 했니? 그냥 상철이가 건강하니까 상철이한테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말한 거지. 아니, 나는 주변에서는 쉽게 임신이 되는데 너희는 하도 안 되니까 그런 거지. 우리 딸 봐라. 결혼하자마자 임신해가지고 시댁에 이쁨 받으면서 사는 거. 너도 얼른 예쁜 손주 안겨달라는 뜻에서 그런 말 한 거야. 아이를 기다리는 건 우리 부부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특히나 시댁에서는 장남이 혹시라도 아이를 낳지 못할까 항상 전전긍긍하셨죠. 매번 갈 때마다 검사는 해봤는지 이상은 없는지 왜 아이가 안 생기는지 캐물으며 압박하셨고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무조건 문제는 저에게 있을 것이라며 은연중에 말을 하셨어요. 저는 너무나 속상했지만 평소 생리통도 항상 있었고 결혼을 하고 나서는 몸이 좋지 않았을 때가 많아서 정말로 저에게 문제가 있으면 어쩌지 걱정을 했던 것도 있었어요. 걱정하면서 검사를 받아본 결과 저는 너무나도 건강한 상태였죠. 다만 문제는 남편이었어요. 남편의 경우 활동성도 낮을 뿐만 아니라 그 숫자도 적어서 자연임신을 시도하더라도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셨어요. 저도 충격이었지만 남편은 그 소식을 듣고 꽤나 큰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그리고 시댁에서도 이 소식을 듣고서는 그 후로 임신에 대한 압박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죠. 심지어 요즘은 아이 없이 잘 사는 부부들도 많다는 황당한 말도 꺼내시기도 했어요. 내가 저번에 내 친구한테 들었는데 걔네 딸은 요즘, 요즘 말로 뭐라고 하지? 어, 그 딩크. 아이 안 낳고 살기로 했다더구나. 아무래도 나이가 있고 거기다가 앞으로는 아이 키우는데 몇 억씩 든다고 하는데 그거 감당하려고 하면 힘들기도 하고. 솔직히 예전에야 국가에서 노후 책임져 준다 어쩐다 하면서 연금도 붙고 그랬지만 너희가 나이 들었을 때는 어찌 될지 어떻게 알겠니? 우리 때문에 임신 걱정하는 거라면 그러지 않아도 좋다. 우리는 너희들만 잘 살면 되지 뭐. 아이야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괜찮지 않겠니? 안 그래도 와이프랑 그런 얘기도 해봤어. 그래도 아이 낳고 싶다고 하는 걸 어떻게 해. 나도 아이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근데 엄마, 갑자기 웬 딩크 소리야? 엄마 매번 아이 안 낳을 거냐면서 와이프한테 뭐라고 했잖아. 이번에 그래서 인공수정해가지고 임신해보려고. 뭐 안 되면 딩크로 사는 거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래 그래. 고생하면서 아이 임신할 필요가 뭐가 있니? 그냥 부부가 서로 잘 의지하면서 살면 되는 거지. 안 그러니 그네야? 아유, 아이 한 명 키우는 것도 돈이 정말 많이 든다고 하더라. 그런 것도 부담이지만 요즘은 다들 젊으니까 우리처럼 가정에 얽매여서 살지 않고 즐기면서 사는 사람들도 많고. 너희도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지 않니? 여행 다니면서 이것저것 경험하고 즐기면서 살면 너희도 즐겁지 뭐. <laughs> 네, 딩크 저희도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근데 어머님, 저희 결혼할 때 그 해부터 언제 임신할 거냐면서 하신 거 아니셨어요? 그때는 아이 다 낳고 나서 즐겨도 늦지 않다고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왜 딩크하라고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아직 딩크 생각 없어요. 병원에서도 다른 방법 시도해보자고 하시고 저희도 그렇게 준비하려고요. 어머님 혹시 남편 문제 있다고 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아니다. 그런 것 때문에 내가 그런 말을 왜 하니? 그냥 너희 생각해서 하는 말이지. 그때야 다들 그렇게 임신하고 아이 낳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그런 거고. <clears throat> 어쨌든 너희가 시도를 해본다고 하니까 잘 준비해보거라. 나는 굳이 손주 안 안겨줘도 괜찮아. 요즘은 그냥 딩크도 많이 한다고 하니까 너희한테 말해주는 거야. 양가 부모님 때문에 효도한다고 아이 가질 필요 없다고 말하는 거지. 남편의 문제라고 밝히고 나니 시댁에서는 임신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딩크에 대한 말만 꺼내셨죠. 백팔십 도 바뀐 시모의 태도가 황당하고 어이없기도 했지만 그래도 부모는 자식 편이니 그러겠구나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남편은 시댁에서 장남이었고 아래로 여동생이 있었어요. 시부는 결혼하기 전에 돌아가셨죠. 저는 홀어머니의 외동딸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남편이나 저나 양가 상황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었어요. 남편은 제가 엄마에게 하는 것처럼 시모에게 하길 원했어요. 이번 주에 당신 출장 있다고 했지? 나 안 그래도 친정에 다녀오려고 했는데 당신 출장 다녀오는 사이에 나 갔다 올게. 요새 엄마 목소리도 별로 안 좋으시고 한번 다녀와야 할 것 같아서. 당신 이 박 정도 밖에 있을 거라고 했지? 그때 동안 있을 테니까 일찍 오게 되면 연락해줘. 아, 이번에 갈 때 저번에 못 드린 용돈도 겸사겸사 드리고 올게. 알았지? 당신, 근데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집에 갈 때는 무슨 남의 집 가는 것처럼 하더니만 친정 갈 때는 그렇게 얼굴이 환해져? 그리고 장모님한테 용돈을 왜 드려? 저번에 못 드리면 그냥 지나가는 거지. 우리 형편에 무슨 지나간 용돈까지 다 챙겨. 그냥 갔다 와. 장모님 연세에 이제 기운이 좀 떨어지실 때도 됐지. 무슨 호들갑이야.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그런 것 보면 당신 아직까지 엄마 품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 뭐? 아, 당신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해? 그렇게 따지면 당신 주말마다 시댁에 가는 건 뭔데? 우리 집은 매번 나 혼자 가지만 당신 시댁에 갈 때 나랑 꼭 같이 가야 되잖아.
거기다가 가서는 밥도 다 사드리고 어머님 뭐 필요하다고 하면 다 사주고 오잖아. 그런 건 다 돈 아니야? 우리 집에는 명절에도 바쁘다면서 반나절도 안 있다가 오면서 당신이야말로 너무한 거 아니야?
시댁이랑 처가랑 같냐? 원래 여자는 결혼하면 시댁 사람 되는 거지. 뭔 말을 하고 있어. 그리고 나처럼 처가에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 저번에 처가에 소파도 내가 바꿔드렸잖아. 그건 생각 안 나? 너는 꼭 해준 건 생각도 안 하더라. 그리고 내가 장남이니까 당연히 우리 집 챙겨야 하는 거지 뭘 그래. 엄마가 너한테 이것저것 시키는 것도 아닌데 넌 시집살이라도 하는 것처럼 말하냐?
꼭 뭘 시켜야 시집살이야? 당신 항상 어머님이 나한테 뭐라고 하시는지 알잖아. 그거 들으면서도 별 생각 안 했던 거야? 매번 우리 엄마한테 너네 엄마 그러시고 거기다가 매번 말로 무시하시고 그런 건 시집살이 아니야? 당신도 똑같아. 어머님 말이라면 쪼르르 가고 어머님이나 우리 엄마나 상황은 마찬가지인데 왜 우리 엄마는 혼자 계셔도 괜찮고 어머님은 혼자 계시면 외롭고 쓸쓸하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 집에 하는 것처럼 당신 집에 똑같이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아니면서 무슨 내가 덜한다고 하는 건데.
아유 진짜? 내가 너랑 뭔 말을 하냐? 솔직히 어머님은 이혼하신 거고 우리 엄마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잖아. 어머님은 결혼 생활이 싫어서 그만두신 거고 우리 엄마는 아버지랑 평생 사시고 싶으셨는데 돌아가 버리신 거고 그거랑 그거랑 같냐? 됐다. 너한테 무슨 말을 하냐? 그냥 너 하던 대로 해. 내가 알아서 우리 집 챙길 테니까 나중에 딴 말하지 말고.
남편은 제가 시댁을 잘 챙기지 않는다고 했지만 전 오히려 시댁에 하는 만큼 친정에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시댁에는 매주 찾아뵈야 했고 거기다 기념일이던 어버이날이던 무슨 행사만 있으면 시모와 함께 해야 했습니다. 반면에 친정에는 명절을 제외하고는 남편은 가지도 않았고 연락조차 없었죠. 엄마의 생신 때에도 남편은 일 때문에 바쁘다며 저를 통해 용돈을 보내는 것으로 끝난 적이 많았어요. 시모의 생신 때는 고급 음식점을 예약해 가기도 하고 근교로 여행을 같이 가기도 했지만 그런 것은 남편은 당연한 것이라 생각을 했죠. 남편과 시모는 마치 연인처럼 서로를 애틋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두 사람 사이에 오히려 제가 낀 것 같은 느낌이라 전 그 관계에서 빠지겠다고 선언한 적도 있었어요. 처음에는 남편은 제 마음대로 하라며 말을 했지만 이내 자신이 잘못했다고 말을 했어요.
여보, 미안해. 당신이 이렇게나 불편하게 생각할 줄이야 몰랐어. 엄마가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후에 많이 우울해 하셨거든. 거기다가 동생도 결혼하고 곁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내내 전화 오셔서 울적하다고 많이 말을 하시더라고. 아무래도 나까지 결혼하고 나니까 더 울적하신 것 같아서 내 생각엔 챙긴다고 한 건데 당신 입장에서는 서운할 수도 있겠구나 싶다. 은희야, 내가 정말 미안해. 내 생각이 짧았어. 장모님도 외롭고 울적하실 때도 있으셨을 텐데 장모님은 한 번 챙기지도 않고 정말 미안해.
아니야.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 난 당신이 어머님이나 우리 엄마나 비슷한 상황이라서 서로 잘 배려하면서 양가 잘 챙겨줄 줄 알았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어. 당신이랑 어머님 서로 너무 애틋하고 떨어질 수 없는 것 같아. 그 사이에 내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 이제라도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자. 그게 맞아. 어머님도 당신도 더 이상 이렇게 지내다가는 더 안 좋아질 거야. 여기서 그만하자.
아니야, 여보. 내가 정말 잘못했어. 내가 중간에서 잘해야 하는데 너무 서둘렀어. 미안해. 내가 잘할게. 당장 헤어지자고만 하지 말아줘. 내가 정말 잘할 테니까 조금만 우리 시간을 갖자. 당신이 하라는 대로 내가 다 할게. 당신이 엄마 안 보고 싶다면 안 봐도 좋아. 그렇지만 우리 헤어지지만 말자. 우리가 왜 헤어져야 해? 내가 몰랐어. 앞으로 잘할 테니까 한 번만 기회를 줘.
어떻게 천륜을 끊어. 그건 할 일도 아니고 해선 안 되는 일인 거 알잖아. 처음에는 내가 어머님 안 봐도 당신 괜찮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때 돼서도 당신 지금 마음 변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 결혼할 때도 당신 어머님이랑 우리 엄마 똑같이 생각하고 잘할 거라고 했어. 근데 뭐야? 결혼하고 나서 당신 우리 엄마 일 년에 세 번도 안 봐. 시댁에 나는 일주일에 한 번은 매주 꼬박 가는데도 당신은 그렇게 안 하잖아. 근데 당신한테 기회를 주라고?
내가 몰랐어. 내가 우리 엄마만 챙기느라 우리 엄마만 불쌍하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해. 당신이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서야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알 것 같아. 내가 달라질게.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내가 달라질 테니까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내가 더 잘할게. 앞으로 장모님에게도 잘하고 무엇보다 은희 너한테 잘할게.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이혼을 결심하고선 남편에게 선언을 했을 때 남편은 자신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며 말을 했어요. 처음에는 남편의 말이 믿기지 않았지만 며칠 동안 초췌한 얼굴로 기회만 달라는 남편을 보면서 서로 시간을 갖기로 했죠. 그 후로 남편은 정말 전과는 달라진 행동을 보였어요. 저보다 먼저 엄마에게 연락을 해 둘이서 점심도 같이 먹고 일이 바빠 만나지 못하는 날이면 친구분들과 영화 보러 가시라며 영화 예약까지 해드리며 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에게도 남편은 너무나 잘해주었어요. 매주 가던 시댁을 가지 않게 되었고 시모의 연락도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여의 노력하는 남편을 보면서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저희는 부부 생활을 다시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이가 좋아지면서 다시 한번 아이를 갖고자 노력하게 되었고 한 번에 저희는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임신을 하고선 남편은 조심스럽게 시모와의 교류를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주저했지만 남편이 많이 노력을 했으니 저도 노력을 할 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이게 되었죠. 다시 만난 시모는 변한 남편처럼 다정하고 따뜻하게 절 대해주셨습니다.
은희야, 고생 많았다. 나도 주변에 들어보니 시험관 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더라. 아무래도 여자가 좀 더 고생이지. 고생 많았다. 쌍둥이라고 했지? 아이 하나 임신하는 것도 힘든데 둘을 뱃속에서 품느라 얼마나 힘드니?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네 건강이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몸이 변하면 마음도 울적할 수 있으니 그럴 때마다 상철이랑 같이 바깥바람도 쐬고 그러렴.
어머님, 감사해요. 사실 걱정이 많은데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 정말 감사하네요. 주변에 쌍둥이 키운 친구들이 많이 없어서 저도 이것저것 알아보고 있어요. 아이들 태어나고 나서가 걱정이더라고요. 신생아 한 명도 힘든데 두 명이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엄마가 당분간 와주신다고 했는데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같이 계셔야 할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니? 사돈께서 고생하시겠구나. 아이 한 명 키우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신생아 두 명을 키우려고 하면 너도 고생이고 사돈께서도 고생 많이 하시겠다. 아이 태어나기 전에 네가 사돈 잘 챙겨드리렴. 아니다. 상철이한테 사돈께 몸에 좋은 보약이라도 한재 지어드리라고 해야 되겠다.